두 명이서 다닐 때는 또 이 대기실이나 그럴 때 되게 한가하고 그래서 칼춤도 하고 다 합니다.
예.
<laughs> 네.
칼춤은 뭐예요?
네, 예, 맞습니다.
칼춤. 아, 진짜로?
예. 예.
아, 이게 전통 솔로로 하지 듀엣으로 나왔어. <laughs> 유닛.
그러게요.
성규처럼 딱 60초 딱 해가지고
와우.
예.
괜찮.
왔네요. 한마디 두마디 나와요.
어,
네.
예.
야.
예.
뭐.
아, 예. 좀 눈을 피하게 되네요.
자, 그러면
예.
끄러워 한 방에 날려줄 멕시카나.
것 같아요.
<laughs> 부담스럽네요.
좋아.
아이고, 38.
활발한 쪽이.
1 더하기 1은 2.
<laughs>
그거 보니까.
네.
아유, 좋다, 좋다, 좋다.
네, 감독이 또 다르더라고요.
예.
<laughs>
<laughs>
네.